누가복음 이 장 팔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는 대림절 마지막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대림절을 보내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대림절은 오다라는 라틴어의 어드벤투스라는 단어에서 유래된 말인데요. 대림절은 성탄절 전 사 주간을 가리킵니다. 특별히 대림절의 의미는 과거에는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그 역사적 사건이라면 현재에는 신자들의 마음에 은혜로 찾아오신 사건이고, 그리고 미래에는 심판날에 심판하러 다시 오실 그 사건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날이 대림절이 갖고 있는 의미라 말할 수 있죠. 한마디로 말하면 구세주 되신 예수님은 오셨고 또 오시고 있고 또 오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기다리는 절기가 바로 대림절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를 어, 하자면 여러분 혹시 윈터벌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바야흐로 천구백팔십팔 년 성탄절쯤에 영국의 버밍엄 시, 시의원, 시의원에 의해서 이 크리스마스 명칭 대신에 윈터벌이라는 그 명칭을 변경하고자 정부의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윈터벌이라는 이 단어는 겨울을 나타내는 윈터와 페스티벌을 나타내는 축제를 나타내는 단어가 합쳐져서 윈터벌이라고 말을 합니다. 버밍엄 시의회 의원들은 크리스마스 명칭 대신에 윈터벌, 즉 겨울 축제라는 명칭을 사용하자라고 제안을 했던 것이죠.
그들이 이렇게 이러한 제안을 했던 이유는 크리스마스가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연말과 연시의 흥겨운 축제 분위기를 상징하는 단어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크리스마스 대신에 윈터벌이라는 단어를 쓰면 좋겠다라고 시의회 의원들이 이렇게 의견을 어, 제안을 했던 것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자 영국 성공회에서는 이것이, 이러한 발상이야말로 세속주의의 극치, 극치다. 인터벌이라는 이름은 전혀 믿음과 상관없는 상업적인 단어이고 일고의 가치도 없다라고 하면서 일축한 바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믿음을 갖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그야말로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로 들릴지 모르겠지만 이 이야기가 최근의 이야기가 아니라 무려 이십오 년 전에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성탄절의 주인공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져보게 되는 것이죠. 어쩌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그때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이건 그리스도인이 아니건 상관없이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을 기다립니다. 크리스마스, 즉 성탄절을 기다리고 기대하는 한다라는 것 자체는 참으로 의미가 있고 좋은 일이죠. 하지만 문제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과 같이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성탄의 참된 의미를 알지 못한 채 성탄절을 맞이하고 보내고 기다리며 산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성탄절의 주인공은 산타클로스입니다. 천팔백이십이 년 클레멘트 무어 목사가 쓴 동화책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산타가 굴뚝을 통해서 자신의 집에 들어오면서부터 사람들이 산타클로스에 주목을 하게 됩니다. 십자가보다. 그리고 천구백삼십일 년 추운 겨울 이 콜라에, 코카콜라 있잖아요. 이 코카콜라의 판매량이 격감하자 코카콜라 회사가 산타에게 따뜻한 색의 옷을 입힙니다. 그리고 콜라를 마시게 해요. 그리고 나서부터 성탄절은 그저 빨간 옷에 빨간 모자를 쓰는 날이 그때부터 이미지화 되었습니다.
또 하나 성탄절의 주인공은 루돌프 사슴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시카고의 한 백화점 카피라이터가 유난히 반짝이는 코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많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귀여운 루돌프 사슴 이야기를 고안해낸 작품을 내게 돼요. 그 이후에 성탄절이 루돌프 사슴의 날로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성탄절은 그저 산타에게 선물을 받는 날이나 아니면 연인끼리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는 날 또는 불우이웃을 돕는 날 정도로 인식하고 그렇게 또 살아, 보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성탄절은 상업주의와 그의 편승한 매스컴들로 인해서 성탄 문화를 완전히 변질시키고 그리고 앞장서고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그야말로 성탄절의 주인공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히 빠진 그 성탄절을 기다리고 보내고 있지 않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이야기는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성탄의 이야기도 성탄의 주인공 되신 예수님이 환영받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대다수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이 말씀하는 성탄의 이야기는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그 당시 로마의 황제도 헤롯 왕도 왕이 나셨다라는 이 소식을 전혀 알지 못했다는 것이죠. 유대인으로 왕, 유대인의 왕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정작 왕을 환영하는 성대함은 유대 어느 곳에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왕은 오셨는데 예루살렘 왕궁에는 왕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왕궁에 있는 헤롯 왕도 그의 신하들도 모든 대제사장들과 선지자들도 서기관들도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예수님의 오심을 알지 못했고 그 사실조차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물론 오늘 본문에서 목자들에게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탄생이 기쁜 소식으로 들리긴 했지만 너무나도 이상하리만큼 조용한 성탄, 환영받지 못한 성탄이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경배하고자 저 멀리 동방에서 별을 따라 왕을 만나고자 찾아온 동방박사들조차도 처음으로 찾아간 곳은 헤롯 왕이 살고 있는 예루살렘 왕궁이었습니다. 왕을 만나러 왔기에 왕궁으로 찾아갔던 것이죠. 하지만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안락하고 화려한 왕궁을 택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영광스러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마구간, 그것도 말구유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평화를 주시기 위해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평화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평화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귀한 선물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본문을 자세히 눈여겨보시면 우리가 놓치기 쉬운 한 대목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모든 사람을 위한 평화의 선물이 모두에게 평화의 선물이 되는 것은 아니었다라는 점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선물인 평화가 어떤 사람들에게 주어지는지를 발견할 수 있는데, 특별히 들판에서 양떼를 치는 목자들에게 이 기쁜 소식이 전해졌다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목자들은 천사들을 통하여 전해들은 이 기쁨의 소식을 백 퍼센트 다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목자들을 위하여 나신 구세주임을 그들은 듣게 되었고, 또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목격하는 첫 증인으로서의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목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십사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아멘. 아기 예수님의 탄생인 이 성탄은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사람들에게는 평화라고 천사들은 이와 같이 찬송합니다. 여기에서 주목할 점은 평화를 선물로 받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냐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오늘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평화라는 이 선물은 분명 모든 사람들을 위한 선물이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받아 누리는 선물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선물인 평화를 누릴 대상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의 한 부류인 목자들이 포함되고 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하필이면 목자들이었을까요? 목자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로 하나님이 주신 평화라는 이 선물을 어떻게 받게 된 것일까요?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다윗이 쓴 대표적인 시라고 말할 수 있죠. 그는 하나님을 목자로 비유하고 있는 것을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런데 시편 이십삼 편의 목자라는 그 하나님의 이미지를 얼마나 긍정적이면서도 좋은 이미지로 또 생각하고 썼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 당시의 그 상황을 조금 생각해 보면 목자라는 이미지는 결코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긍정적이고 좋은 이미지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목자, 목동이라는 이 직업은 가장 비천한 직업군 중에 속한 직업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팔 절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아멘.
아멘. 거기에 그 말씀에 보시면 밤이라는 단어와 밖이라는 단어를 여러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여러분, 사람들은 밤에 밖에서 일하는 직업을 선호할까요? 아니면 밖이 아닌 안에서 따뜻한 곳에서 여러분 일하는 직업을 선호할까요? 추운 겨울밤에 밖에서 일하는 걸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렇게 일하고 싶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모두가 귀가해서 쉼을 청해야 하는 그 밤에 그것도 따뜻한 실내가 아닌 밖에서 일하는 것만 생각해봐도 우리는 목자의 삶을 충분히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지금 따뜻한 방에서 자고 있는데 추운 그 밤에 양떼를 돌보고 지켜야 되는 목자들은 그야말로 힘들고 더럽고 천한 일을 하고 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가난한 자들의 대명사로 목자들이 불리었다는 것은 결코 지나친 말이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당시 대부분의 목자들은 자기의 소유의 양떼들을 키우지 않았습니다. 주인은 따로 있고 고용되어서 양떼들을 돌보았던 자들이었습니다. 양떼들을 잘 돌보고 잘 키우기 위해서는 목자들은 좋은 곳을 매번 찾아다녀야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목자들은 안식일조차 제대로 지킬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율법을 범하는 죄인 중에 죄인이 바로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안정, 평화라는 이 단어는 그야말로 사치일 뿐이었습니다. 그러하기에 당시 목자들이 예수님의 이 탄생을 목격했다고 아무리 전하고 전하고 말해도 그 누구도 그들의 말을 믿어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실을 말해도 사실로 인정받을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바로 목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런 목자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로 부르셨고 성탄의 가장 첫 증인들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이 평화의 선물은 바로 목자들과 같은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선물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 자신들이 평화를 누리고 있다라고 착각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이 장의 이 장 일 절에 언급되어지는 가이스다, 가이사 아구스도라는 사람인데요. 즉 로마 황제로부터 주어지는 평화를 누린다고 생각했던 로마 시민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평화는 정복자들, 지배자들, 권력층들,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 사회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단어로 말하자면 갑질을 하는 자들의 평화였습니다. 여러분, 일 절의 말씀을 화면을 보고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아멘. 당시 가이사 아구스도가 내린 황제 칙령은 로마의 식민지 구석구석 그 어느 지역과 어떤 사람도 빠짐없이 다 호적을 등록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했던 목적은 과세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어떻게든 세금을 많이 걷기 위해서였죠. 요셉과 마리아도 이 일 때문에 나사렛에서 베들레헴으로 이주했고 거기에서 예수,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타, 탄생할 당시에 로마 황제가 말하는 평화, 그 평화는 팍스로마, 그야말로 황제를 비롯한 정복자들, 지배자들, 권력층들이 누리는 평화였습니다. 한마디로 로마가 주는 평화는 로마 시민은 시민들 평화일지는 몰라도 사실 식민 통치하에 있던 그 수많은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평화는 아니었습니다. 더욱이 예수님이 탄생하던 그 시대에는 그 어디에도 또 그 누구에게도 진정한 평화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천사들이 전한 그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찬송을 통해서 성탄의 천 증인으로 왜 목자들이 선택되었는지 우리는 진지하게 생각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천사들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찬송했습니다. 천사들이 전한 소식과 찬송은 당시 백성들에게 진정한 기쁨이 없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온 세상에 진정한 평화가 없었기에 참된 평화의 왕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평화라는 이 선물을 받는 주인공으로 먼저 목자들이 선택받게 되었던 것이죠. 목자들은 평화를 누리고 싶어도 자기 힘으로 스스로 평화를 누릴 수 없는 비천한 자들이었습니다. 또 누군가의 평화를 짓밟으면서 자신들의 평화를 만들겠다고 허울뿐인 평화로 자신들의 평화를 누리고 있다라고 착각하는 로마 황제와 권력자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은 부르시는 기뻐하는 사람들이 되지는 못했지만 그 대신에 목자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목자들과 같이 가난한 자들, 그래서 진정한 기쁨이 필요하고 진정한 평화를 누려야 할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이죠. 또 그런 자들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그런 자들을 위해 성탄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목자들에게 성탄의 기쁜 소식이 들렸다라는 이 사실은 어떤 가상의 이야기나 누군가가 꾸며낸 신화와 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성탄이 필요한 그들에게 성탄의 기쁜 소식이 들려졌습니다. 목자들은 천사를 통해 들은 그대로를 목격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유에 뉘었다라는 것은 여러분 겸손한 왕으로 오셨다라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 황제는 자신의 힘과 권력으로 누군가의 평화를 짓밟으며 식민지를 확장하고 게다가 무자비한 착취를 통해서 자신들만이 누릴 허울뿐인 평화를 완성해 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영광스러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구유에 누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로마 황제처럼 평화를 그렇게 완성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십자가에서 나의 죄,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셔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셨고 참된 평화를 완성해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자신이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평화를 외치고 노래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외치고 노래하는 그 평화를 이루기 위해 위한 노력은 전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여러분 전쟁만 봐도 알 수가 있죠. 여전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은 멈출 줄 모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 또한 멈추고 있지 않죠. 수많은 사상자들이, 수많은 생명들이 죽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멈추고 있지 않습니다. 게다가 직장 내에 여러분 갑질만 봐도 알 수가 있죠. 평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의 선물을 누구보다도 필요해서 기다리고 기다, 기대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또 성탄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림절 마지막 기간을 보내며 성탄을 기다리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성탄이 여러분에게는 정말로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성탄을 필요해서 기다리고 기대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냥 교회의 하나의 절기로만 생각하고 아는 것으로 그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을 가진 가난한 심령으로 대림절을 보내시고 계십니까? 우리는 진정한 기쁨과 평화를 누리고 싶어하는 목자들과 같은 그 심정으로 성탄절을 기다리고 기대해야 합니다. 그리할 때 성탄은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고 평화의 소식이 될 것입니다. 성탄은 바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어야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임해야 할 그곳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목자들과 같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그래서 진정한 평화를 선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성탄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화의 선물을 나만의 선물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될 선물임을 알고 평화를 필요로 하고 또 기쁨의 소식을 마땅히 들어야 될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성탄의 기쁜 소식을, 즉 하나님의 평화의 선물을 함께 나누고 전하는 우리 신도림 중앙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